오늘은 거의 피부같이 <laughs> 장착된 이거 인스턴트 펑크 무스탕이랑 엄마? <laughs> 롱 원피스 그리고 반스. 엄마? 속. 뭐야, 하나밖에 안 들어가?
그 애지 저기 할라 그래? 우리 베트남 갔을 때 먹었던 거?
아니.
어, 어, 맞는 것 같아요.
반미? 이게 면이 뭐냐면 곤약면이야, 곤약면.
뭔지 알아요.
잡채냐며.
아니, 음식이 무슨 음식인지 모른다는 거죠.
맛있는데?
밥은 없어?
없죠?
밥이랑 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그냥 이것만 먹는 거야?
응. 다이어트 음식이야.
이게?
응.
형 고기 훔친 거 아니에요? 하나만 했어?
응.
아, 훔칠 건 팍팍 훔치지.
와, 진짜 잘 먹는다.
음, 음,
괜찮아? 계란 왕두껍게.
음.
아!
아, 집안일을 아까 너무 해가지고.
뭐야? 뭐 했는데?
알았어.
설거지를 두 번을 한 거야. 아주 큰 에너지 소비를 했다는 거야, 거기서부터. 뭐 형은 조금 걷어가긴 했는데 빨래 걷고 그리고 빨래 정리하고 엄마가 저 신발장 쪽 창 닦으라 그래갖고 창문을 닦았어. 유리 닦으라 그래서 유리 닦고.
환기 한번 싹 시키고. 음.
한 개는 문만 열어놓으면 되잖아.
여기 문이 무거워. 무거운 편이야. 대체적으로 좀 무게가 나가.
봄옷을 샀는데 말이죠? 갑자기 더 추워져가지고 지금 이거 못 입게 생겼어요. 근데 말이 되는 일이야?
원피스를 샀어요. 원피스, 롱 원피스를 샀는데 일단 아이보리 컬러고 이거 원색상이었어요. 오, 안 비쳐, 안 비쳐. 여기서부터 비치는 건데 안에 보니까 속치마가 덧대어져 있고 이거 자체가 그렇게 많이 얇지 않더라고요. 이거를 제가 <laughs> 장바구니에 담고서 제 동생한테 어때? 이러고 물어보니까 곱창 같다는 거예요. 곱창 같아요? 안 그래 보이지 않아요? 이거 딱 이렇게 가디건에 입거나 아니면은 지금 같은 날씨에는 조금 춥긴 한데 이 안에 이너 티 입고 이렇게 입으면은 딱이겠죠. 길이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스타일난다에서는 원피스만 다 주문을 했어요. 약간 겨드랑이만 이렇게 뚫려있는 니트 원피스인데 이 단추를 열면은 오프숄더 같은 오프숄더 같지 않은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여기에 이렇게 살이 보이는 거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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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아이를 주문해봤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어김없이 자라. 자, 뭐를 샀냐면 말이죠. 어? 이런 색이었나? <laughs> 트위드 자켓이랑 이게 조금 얇은 트위드예요. 봄에 입을 수 있는 트위드 자켓이랑 니트 세트! 세트로 나왔으니까 세트로 사야죠. 뭐야? 이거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이렇게 따로 단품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세트로 자켓이랑 자켓을 세트로 입어주면 끝! 블랙 오버핏 니트랍니다. 아까 전에 보여드린 스텔란다에서 보여드린 그 아이보리색 니트 원피스 있잖아요. 약간 비슷한 느낌의 디자인인데 이렇게 팔이 빼진댄게요? 이거 뭐 약간 징그러운데 팔이 이렇게 빠지고요. 니트 조끼로 입을 수 있어요. 완전 일석이조지 않아요? 이런 식으로 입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다가 니트 조끼로도 입을 수 있다고요. 대박이죠? 얘도 성공적인 것 같아. 이번 쇼핑은 성공적!
오늘은 완전 저승사자룩이에요. <laughs> 이 안에 그때 산 그 니트 입고 자켓에다가 벨벳 스커트에 깜장색 컨버스. 파우더 바꿨어요, 여러분. 바닐라 빈이 콕콕 박혀있는 두 봉. 요즘 저희 매장의 효자 상품입니다. 말캉팁인데요. 코핀, 아몬드, 스킬레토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와 있거든요. 요즘 연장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좀 저렴한 걸 찾으시고 퀄리티도 괜찮은 애를 찾으셔가지고 얘가 딱 그거에 맞는 아이라서 말캉팁 정말 잘 나갑니다요. 그래서 얘를 왕창 시켜놨어요. 얘는 저 말캉팁이랑 같이 쓰는 젤인데요. 저거를 붙일 때 그 글루를 사용하지 않고 이 말캉젤을 사용해서 붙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렇게 팁이랑 젤이랑 세트.